이건 뭐 from the city of seven hills라는 것은 일곱 개의 언덕으로 되어 있는 저 로마의 교황청이 거기 있지 않습니까? 그 사탄 마귀가 특히 로마 천주교를 통해서 온 세상을 지금 미혹하고 있다는 것도 굉장히 심각한데, 주님이 재림하기 직전에는 거짓 선지자가 등장해서 이가 사탄 마귀 권세를 받아서 적그리스도를 우상 숭배하는데 이 거짓 선지자가 올라올 건데, 천주교의 교황이 이 거짓 선지자 역할을 감당할 가능성이 많고, 그 다음에 미국이 멸망한 다음에 적그리스도로 올라오는 오바마가 쉽게 말해서 적그리스도가 되어서 완전히 이 세상을 멸망으로 이끌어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요한계시록 12장에서, 그죠? 물질과 세상 쾌락에 빠져서 그 자체 속에서 예수님 없는 모든 삶이 물질이 없다고 해서 많다고 해서만 꼭 죄가 아니고, 이 세상에서 뭐 잘 누린다고 하면 죄가 아니라 가난하고 어렵고 힘들어도 예수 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 자체는 여러분 저주입니다. 여러분, 저주라기보다는 그것은 주님과 상관없는 거예요. 무조건 가난하고 힘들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마음이 착하고 병들고 힘들다고 해서 마음이 착하고 뭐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다 그런 건 없어요. 모두가 다 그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아프고 건강한 사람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어떤 것이냐, 내가 주님을 알고 주님을 영접하냐가 문제인데, 이 교황이라는 자가 지금 이렇게 거짓 선지자로서 워킹하고 있고 뱀을 위해서 일하고 있다고 하네요. 스네이크 킹. 그죠? 이 뱀의 왕은 누굴까요? 결국은 누굴까요? 예. 적그리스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교황이 장차 적그리스도를 세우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다면 교황의 배후에서는 사탄 마귀 역사하는 사탄 마귀 종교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일곱 교회 중에 두아디라 교회가 여기죠. 이 부분에서 뒷부분은 짧으니까 이것을 결론을 맺으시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그러니까 결국은 저 교황권을 가지고 이렇게 교황이는 쉽게 말해서 이 그림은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이 세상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서로 원수 갚아달라고 하고 싸우고 무슨 행사하고 지금 나만 피해자라고 하면서 막 징징거리고 있는데, 참 이런 건 정말로 괴로움, 이건 정말로 이건 어리석고 정말 아둔하고 성숙하지 못한 행동들이에요. 지금 예수님이 오셔서 각 개인을 심판할 때가 됐는데 여러분 죽은 사람 놓고 거기서 울고 내도 죽고 내도 지옥 가게 생겼는데 지금 여러분 미혹받는 게 있어서 빨리 돌이키고 죽은 사람 돌아올 수 없어요. 이제는. 산 사람들이 예수님 안에서 어떻게 이 세상을 마무리하느냐가 중요한데, 여기 보면 말이죠. 그래서 타락한 큰성 바벨론인 미국과 타락한 큰성 영적인 바벨론인 이 천주교의 시스템이 여기 지금 보면 이렇게 건물교회 예배당이 있지 않습니까? 교인을 만들어 놓고 요자는 거짓 선지자 역할을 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13장 8절에 그죠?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모든 사람들은 요 거짓 선지자를 진정한 어떤 종교 지도자로서 그래서 우두머리로 모실 것이고, 요자는 스스로가 적그리스도가 아니라 정치권에서 올라오는 바다에서 올라오는 한 짐승을 쉽게 말해서 신이라고, 예수님을 떠나서 그 자를 신이라고 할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사탄 마귀가 내려 쫓기니까 적그리스도를 통해서 또 요자를 통해서 이렇게 뱀이 큰 뱀, 옛뱀 용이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에게 권세를 줌으로써 저가 42달 동안 이 땅에 짐승으로서 통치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 양 예수님, 다시 말해서 예수님에서 저와 여러분처럼 구원받고 확실하게 구원받고 거듭나지 않았다면 주님이 나를 불러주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다 지금 빠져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전체가 되지 않고 성경 외에 다른 것을 가지고 아무리 오래 준비하고 외우고 뭐 거기에 물질 들이고 세상을 뭐 다 버린 것처럼 뛰어돌아다녔어도 100% 속인 거라, 속임을 당한 거예요. 이 사탄 마귀가 일곱 면류관을 쓰고서 요한계시록 12장까지 공중권세를 통해서 인류 역사 6천년을 여러분, 6천년을 완전히 여러분 어떻게 했습니까? 미혹했지 않습니까? 근데 여자가 이제는 열 뿔을 가지고 내 땅으로 내쫓을 때 이 열 뿔이 요한계시록 13장의 짐승은 열 뿔에 이렇게 면류관을 쓰고 나와요. 그러면 42달 주님께서 너를 이 땅을 이 사탄 마귀 하나님 예수님께서 던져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탄 마귀를 따른 모든 인류가 666이라는 짐승표를 받고 모두가 좀비가 되거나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그 1차적으로 육신적으로 죽임을 당한 다음에 음부에 갇혀있다가 천년왕국에 나와서 불못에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영적으로 지금 이자의 역할은 굉장히 심각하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론이 나왔네요. 이 후반절에 지금 보면은 그래서 여러분 큰성 바벨론 워킹하는 미국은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모든 경제가 붕괴되면 적그리스도가 올라오겠죠. 그렇다면 이제 신이 났습니다. 거짓 선지자는 또 한 번 나라와 전 세계 종교를 통합하죠. 그러면 거짓 선지자는 거의 70%는 나와 있죠. 적그리스도만 지금 트럼프냐 아니냐만 그러지 지금 약간 베일에 쌓여 있는 것은 일단은 큰성 바벨론은 미국의 심판을 받아야지만 경제 시스템 붕괴되고 적그리스도 짐승표에 오른손과 이마에 표를 받는 짐승 시스템이 올라오기 때문에 아직은 짐승이 누구인가 드러내지 않지만 짐승이 누구인 것이라고 거의 드러날 정도면 교회는 이 땅을 떠날 시간이 아주 코앞에 왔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이렇게 결론을 맺고 있는데요. 이 거짓 선지자는 이렇게 뱀, 옛뱀이라는 이 왕을 세우기 위해서 일하고 있다. 교황건, 천주교는 타락한 종교들은 지금 사실은 모두가 이 세상 신인 사탄 마귀를 위해서 봉사하고 있다고 보면 돼요. 여러분들이 정말 교회 예배당 열심히 다녔고 열심히 충성했는데 그게 하나님이 아니고 마귀였다면 사탄 마귀가 얼마나 기절초풍할 것입니까? 그런 일이 발생하고 있다. 그래서 내 백성아 여기서 다 나오라고 하는 거예요. 어디로 나오는 거죠? 예, 예수님께 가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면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주님이요. 예수 그리스도 야슈아 하마슈아, 야슈아라는 그 예수님이라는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걸 분명히 알고서 다른 것에서는 우리가 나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거짓 선지자는 이 뱀을 왕으로 섬기게 하기 위해서 지금 모든 준비를 다 하고 있는 것이고 그는 여전히 세상을 짜집게 하고 있다. He's weaving a one world church into place. 세상의 모든 교회를 하나로 만들고 있고 그는 모든 종교를 삼켜버리고 있다. Will swallow all the religions, sinking the change and 그죠? Obliterate라는 거 모든 뭐냐면 이것은 모든 세상의 법을 바꾼다는 거예요. 그의 노력으로서 다 제거하고 이런 일을 하는 겁니다. Obliterate라고 했나요? 이건 뭐냐면 모든 obliterate라는 거 뭐냐면 ob이라는 것은 이거 그 영어의 단어 속에서 뭔가 이렇게 제거하다 ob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literate라는 게 어떤 글, 문학을 여러분 literature라고 하지 않습니까? Obliterate라는 것은 어떤 이런 law, 법과 율법과 이런 모든 이런 것들을 다 완전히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일이 뭐 토요일에서 뭐 일요일로 바뀌었다. 우리는 안식교인은 아니지만 안식일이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바뀐 건 아닙니다. 오늘같이 이렇게 7일째 되는 날 우리는 영적으로 육적으로 쉬면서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면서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모든 걸 완성하시고 그 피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심을 감사하면서 예수님이 주는 평안으로 무장할 뿐입니다. 여러분 이해하시나요? 그런데 이런 거짓 선지자와 이 천주교는 모든 것들을 지금 법을 바꾸고 십계명을 바꾸고 뭐 거기서 빼기도 하고 추가 뭐 이렇게 추가도 하고 말이죠. 그러나 거짓 선지자들은 또 성경도 빼기도 하고 거기다 막 많이 더합니다. 소설을 씁니다. 이게 다 똑같은 영적으로 사탄 마귀 영들이 하는 거지 예수님의 영과 주님의 성령이 하는 게 아닌 거예요. 조금 있으면 다 그들이 땅에 남게 되고 여기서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서 모든 사람들이 지금 엔티적, 그죠? 그들은 모두가 그 적그리스도와 함께 일하게 된다. When I am comes to sweep them both into the lake of fire. 그러나 나 예수 그리스도는 이 모든 것을 불못으로 다 쓸어 넣게 될 것이다. I am comes to sweep them both into the lake of fire. 모두들 다 지금 불못에 다는 다 쓸어 넣게 될 것이다. His triumph will be short-lived. 그의 승리는 잠깐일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 42달 동안 한때와 두때 반때를 지난다고 하잖아요. 성도도 한때와 두때 반때를 지난다는 것이 예수님 믿는 교회가 짐승이 통치하는 시대를 지난다는 것이 아니라 짐승이 지배하는 그 시대도 성도라고 할 수 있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더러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예, 목이 잘림으로써 오야 되니까. 좀 말이 좀 그래서 좀 죄송합니다만 뭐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이 그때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것은 그냥 내가 목을 잘라서 예수님 앞에 분명하게 나가 믿음을 인정받지 않고서는 구원받지 못하는 시대가 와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그의 승리는 will be short-lived라 굉장히 짧을 것이다. 왜냐하면 앞으로 주님이 우리를 부른 다음에 세상은 42달의 시한부 그 1260일만 딱 남게 되면서 주님이 이 땅에 그 다음에 재림하시지 않습니까?
He will demand your personal allegiance which you signed the document which you are not to sign. 그러니까 노아의 그 노아하이드 법이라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 유대인들이 시온주의자들이 지금 그 모든 것도 예수님을 배제한 속에서 이 땅에 시온주의자들이 미국을 등에 업고 이스라엘을 나라를 세우자는 거거든요. 근데 유국이 나라를 세우는 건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거든요. 예수님이 왕이 되시고 예수님이 오시고 심판이 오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시온주의자들도 지금 굉장히 도를 넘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힘들고 고난당하고 600명이나 600만 명이 많이 학살당해서 처참한 속에서 고통을 당한 건 사실이지만 결국 그들도 예수님을 영접해서 살 수밖에 없지 미국과 트럼프를 위해서 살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 아닙니까? 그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잠시 야곱의 환란이 들어가지만 결국은 하나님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다. 그런 그 하나님의 그 계획 아래 우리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모든 것이 그런 상황이 될 것이고 I am will sustain you. 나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들을 지켜나갈 것이다. If you are not to be martyred. 만약에 너희들이 순교자로서 예정되지 않았다면 내가 너희들을 계속 지켜나갈 것이다. 그 말이네요. Make plans now for the time is soon to be. 이런 모든 엄청난 시대가 갑자기 세상에 이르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모든 전쟁이 전쟁하는 동안 when the false prophet will fold all the world religions. 이런 전쟁이 막 이루어질 동안 이 거짓 선지자는 나와서 이 세상의 모든 종교들을 이제 하나화 되게 할 것이고 into one satanic nest for the snake king and his putative son and antichrist. 그래서 이 거짓 선지자는 이 모든 사탄의 이러한 둥지 아래 이 뱀왕, 뱀왕이 누구죠? 사탄 용이 하늘에서 쫓겨내려오지 않습니까? 이 쫓겨내려온 영적인 영물이 이 땅에서 이렇게 세워서 세운 존재가 바로 적그리스도거든요. 근데 그 적그리스도를 우상숭배하고 표를 받으러 가는 게 바로 거짓 선지자라는 거예요. 근데 왕과 천주교와 타락한 교회가 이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건물을 세워놓고 타락한 교인이 됐다면 여기 적그리스도를 지금 뭐 섬기고 있고 사탄 마귀를 섬기는 것이지 예수님의 생명과 연관이 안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거짓 선지자를 따르거나 성경을 떠난 사람들이 내가 주님을 못 만나고 부름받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서 철저하게 고통할 겁니다. 아마 그 중에 천에 하나 만에 하나 목이 잘림으로써 표를 안 받고 살 사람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왜 여러분 지금 제대로 믿지 않고 그렇게 떨어지겠습니까? 따라서 지금 세상은 이 거짓 선지자는 적그리스도인 Antichrist를 통해서 이 멸망의 아들 적그리스도 이자에게 그죠? 이자를 우상숭배하기 위해서 사탄 마귀 권세를 받아서 역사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Many of ministers refuse to acknowledge the heresy. 많은 많은 수의 그 종교 지도자들이 정말로 이러한 모든, 그죠? 잘못된 이교적인 어떤 그런 사상과 blasphemy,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 거짓말, lies, 스캔들, 추문, 이런 모든 것도 false prophet has promulgated thinking to change times and season. 그러니까 이 거짓 선지자들은 times and season, 때와 법을 변개케 한다. 여러분 나와 있죠? 다니엘서 여러분 9장에 보면 때와 법을 변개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10계명도 다 빼고 넣고 난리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시온주의자들은 노아하이드 법을 통해서 뭐 7개, 7계명을 또 만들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또 모든 모든 교회마다 예배당 건축해놓고 여러분 그 무슨 프로그램이 그렇게 많은지 성경 하나 전거해도 읽기도 바쁜데 무슨 예배당에 가면 뭐 하는 게 무슨 절차와 무슨 무슨 교육 훈련 프로그램이 그렇게 많은지 이 모든 것이 여러분 다 비성경적인 거예요. 성경적이라고 말은 하지만 모든 사람과 예배당과 거기에 얽매이기 하는 것이 정말 예수 믿게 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래서 나와야 되는 거예요. The truth will never change. 그러나 진리는 성경은 결코 바꿀 수가 없다. 그러니까 오늘날도 성경을 쓰고 받네 하는 것은 정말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성경 본문을 보지 않고 설교 위주로 해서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제대로 주님 만날 준비가 안 됐다는 겁니다. 이해하시나요? 성경을 가지고 설교를 한다고 해서 설교를 많이 듣고 아멘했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구원 못 받습니다. 성경은 변함이 없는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성경을 설교하답시고 예수님을 떠나 있잖아요. 결과를 보면 알지 않습니까? The false prophet is one of the most cunning men of history. 이 세상에서 가장 교활한 자는 false prophet인 이 거짓 선지자가 될 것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적그리스도가 올라와서 내가 적그리스도니 나를 믿어라, 내 표를 안 받으면 너 죽이겠다고 하는 게 아니라 거짓 선지자를 통해서 이 적그리스도가 우상숭배 되거든요. 적그리스도는 지가 뭘 하는 게 없어요. 그냥 거짓 선지자가 다 하기 때문에 타락한 종교를 통해서 사탄 마귀가 이 심각하게, 이 cunning이라는 말은 교활하다는 것으로서 에덴 동산에서 사탄 마귀가 뱀을 통해서 아담 하와를 유혹한 그 모습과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너무너무 많은 것으로 둔갑해 있고 속임수를 귀재로서 세상을 속이고 있기 때문에 깜빡 세상 전체가 속아 넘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 거짓 선지자인 이 천주교의 교황 굉장히 심각하며 모든 종교가 다 여기로 통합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없는 상태에서 통합되는 거예요. 그러니 저와 여러분은 그 불 속에서 들어가겠습니까? 다 나와서 광야에서 주님을 맞을 준비 다 떠나야 되겠지요. His mask of humility, 그의 가면을 쓰는 이 겸손의 가면을 쓰면서 막 겸손한 척 하면서 막 애들하고 막 뽀뽀하고 돌아다니면서 막 그냥 막 손을 흔들고 돌아다니는, 오늘날 목회자들도 많이 이거 흉내 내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 흉내 내지 마시고 골방에 가서 다 자기 갑질하는 거 내려놓고 정말 나 구원받았는가를 많이 우려해야 될 겁니다. 이렇게 겸손으로서 위장하는 이자는 is a tissue of lies and falsehood. 그는 거짓말과 모든 잘못된 것으로 그는 모든 속이는 자다. 그게 겸손으로 이렇게 위장을 하고 있다는 거죠. Dictated by the snake king himself. 결국은 독재자인 사탄 마귀의 그 뱀왕이라고 자꾸 표현하는데 이게 사탄입니다. 결국 용 dragon이라는 이 뱀과 사탄 마귀에 의해서 쓰임받는 자다. 그렇게 말하네요. God the Father Almighty, King of Kings and Lord of Lords, 만왕의 만주의 주 예수님로부터 감동을 이렇게 전하고 있네요. 자, 여러분들은 정말 이런 시대에 과연 어떻게 우리가 주님을 만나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오늘 잠깐 생각해 본 것은 창세기 여러분 11장에 노아 홍수 후에 또 한 번 인간이 무모하게 이렇게 바벨탑을 짓지 않습니까? 창세기 11장에 바벨탑 사건은 그 노아 홍수가 끝난 후에도 또 한 번 사탄 마귀에 의해서 또 한 번 인간들이 이렇게 창세기 11장에 바벨탑을 이렇게 쌓지 않습니까? 시날 땅으로 올라가서 이것서 주동자가 누구냐면 니므롯이었단 말입니다. 이 니므롯은 결국은 적그리스도의 모형인데 요한계시록 13장에 바다에서 짐승이 올라오잖아요. 근데 이 짐승이 적그리스도로서 사탄 마귀가 여에게 권세를 주지 않습니까? 그러면 또 바다에서 나온 짐승인 거짓 선지자가 이 짐승을 신으로 이제 신격화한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은 주님이 심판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교회는 그 전에 주님을 만나러 올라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창세기 11장은 노아 홍수가 한번 홍수를 통해서 세상에 심판받았는데 또 한 번 노아 홍수 이후에 셈과 함과 야벳 족속이 세상에 창궐할 때에 이렇게 바벨탑을 쌓기 시작했지만 하나님께서 여기 내려서 온 지면에 사람들을 흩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언어를 따라 지금 전 세계에 흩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사람들이 같이 사는 사람은 말이 통하는 사람끼리 사는 겁니다. 쉬운 말로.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언어가 같은 사람끼리 바벨탑에서 흩어져 가서 세상을 흩어졌기 때문에 지금 미국 사람, 일본 사람, 뭐 한국 사람 다 말로 소통하는 사람끼리 통하고 사는 것이지 말이 안 통하면 살아갈 수 없는 거예요. 또 영적으로도 예수님이 제대로 같은 예수님이 아니면 같이 살아갈 수 없고 같이 못 갑니다. 세상에서는 잠시 살아가는 것처럼 흉내내고 뭐 그럴듯하게 할지 모르지만 예수님 오시면 다 잘라내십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 앞에 붙어 있습니까? 아니면 형식적으로 나만 피해자 아닌 약한 척하면서 계속 남에게 힘들게 하지 마시고 정말 예수님 때문에 희생할 줄 알고 예수님 때문에 겸손하고 예수님 때문에 정말 남의 그 환난을 더 돌아보고 베풀고 정말 고난과 어려움과 아픔 속에서도 전도하고 돕고 여러분 진짜 아닙니까 그분들이? 대부분이 광야의 동역자들은 이런 분들이고 광야 소리를 듣고 구독해 주면서 전도하고 이 타락한 세상에서 나와서 주님 기다리는 분들은 대부분 이런 분들이라고 봐요. 자, 그래서 이 창세기 11장이 이 바벨탑의 사건은 놀랍게도 여러분 요한계시록 18장에서 열매를 맺는 것이 오늘 결론입니다. 창세기 11장은 성경의 첫째 권 아닙니까? 바벨탑. 그러면 요한계시록은 그 성경의 맨 마지막 책 아닙니까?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여러분, 요한계시록 가면은 성경의 맨 마지막 18장에는 또 한 번 큰 성 바벨론 여기 아까 등장했지 않습니까?
큰 성 바벨론 여기 등장했는데 큰 성 바벨론 여기 멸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로 오늘날 지금 일어나는 모든 상황을 보니까 이 큰 성 바벨론이 아까 얘기했듯이 미국이라는 심각한 타락한 기독교 국가, 그러나 천주교는 이미 벌써부터 타락해서 온 세상을 속여왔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큰 성 바벨론이 여기 이렇게 멸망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한 그 창세기 11장으로부터 해서 바벨탑이 결국은 계시록 18장에 큰 성 바벨론으로 이렇게 멸망에 무너져 버리잖아요. 근데 여기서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계시록 18장 앞에 있는 17장에 뭡니까? 음녀. 예, 예수님을 떠난 모든 세상과 거짓 종교가 다 이 음녀와 큰 성 바벨론 같이 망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 위기의 순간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라고 보여지네요. 그래서 엊그제 이렇게 이스라엘도 지진이 나고 또 지금 많은 이러한 그 광야의 종들이 지금 큰 성 바벨론 미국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고, 또한 거짓 선지자인 천주교가 지금 온 세계 종교를 통합하고 있다면 이제 베일에 쌓인 적그리스도가 돌아오게 될 텐데, 아마도 큰 성 바벨론 미국이 순식간에 멸망하면서 경제가 붕괴됨으로 짐승 시스템이 올라온과 동시에 교회는 아마 그 어느 순간 주님 앞에 부름을 받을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지네요. 무척 저와 여러분들 이런 상황 속에서 늘 주님 오심을 학수고대하다가 언제든지 우리 주님 오시면 함께 주님을 맞이하러 우리가 꼭 한 사람도 땅에 남지 않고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그래서 잠깐 그 5월 18일이라는 한국의 이러한 어떤 무슨 행사가 있다고 합니다만, 저는 이 사건을 40년 전에 고등학교 때 제가 잠깐 체험했습니다만은, 이스라엘의 600만 명의 학살은 어떻게 보여야 된다는 것입니까? 그리고 스가랴서 13장 8절에 장차 여러분 스가랴 13장 8절에 3분의 2가 다 멸망한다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볼 거예요? 그리고 계시록 13장 8절에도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모든 자가 다 짐승표를 받게 되면서 뭡니까? 다 지옥 가게 되는데 이걸 어떻게 볼 겁니까? 그러면 75억의 인구가 있을 때 여러분 50억의 인구가 다 죽고, 그다음 25억 인구가 앞으로 환란이 들어가면 또 여기가 여섯째 나팔, 그죠? 둘째 할 때 또한 3분의 1이 또 죽는다면, 그러면 여기서 약, 그죠? 10억 정도의 15억 정도의 이런 사람들이 또 고통 가운데 이 사람들이 모두가 다 짐승표를 받고 아마겟돈에서 깨질까요? 모르겠어요. 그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 이스라엘에 이스라엘에는 진도 4.6 정도의 지진이 일어나고 있고 큰 지진이 또 앞으로 예고되어 있다면 어떤 사람이 이것이 장차 어떤 올 메시아의 징조라고 또 이스라엘 유대인의 랍비 중에서도 얘기하고 있다면 좀 심각한 상황이 되지 않았나요? 그리고 이스라엘은 또 600만 명이라는 많은 사람들이 또 학살됐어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억울하게 죽은 게 유대인이거든요. 사탄 마귀가 이렇게 많은, 앞으로도 예수 믿는 사람을 다 죽일 텐데 이 땅에서 어떻게 우리가 살 수 있겠어요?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주님을 준비하는 것밖에는 길이 없네요. 우리 모두가 끝까지 깨어있어서 2018년 5월, 2019년 5월 18일 지금 잠깐 한 주간이